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일월, 아, 십일월 삼일 밤 열한 시 칠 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수익을 봤습니다. 구만 이천 원 정도. 제가 목표가 십일월, 십이월은 뭐 수익도 수익이지만 큰 손실을 내지 말자라는 마음을 좀 갖고 있는데, 어쨌든 이렇게 그 오랫동안 물려 있었던 소프트캠프가 상한가를 가게 되어서 욕심 안 부리고 이제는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가 나오면 그냥 이제 매도하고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 그렇게. 근데 뭐 소프트캠프가 지금 최대 거래 종가가 삼천오백오 원이니까 만약에 내일 뭐 삼천오백오 원을 넘어가면 뭐 더 슈팅이 나올 수도 있겠죠. 그래도 그냥 매도하고 일단 현금을 좀 갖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좀 시장을 좀 보면, 시장을 보면, 음, 지금 일봉상 시월 이십팔일, 이십구일 그리고 오늘까지 이 꼬리가 없는 일봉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. 나오고 있고, 지금 단기 스토캐스틱은 조금 꺾이려고 하고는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장기 스토캐스틱이 올라오는 구간에 있고, 요, 요 씨씨아이가 이제 여기를 막 뚫고 있잖아요. 이제 백을 막 뚫고 있기 때문에 씨씨아이가 다시 꺾여 내려올 때까지는 한번 좀 시장이 좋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, 그리고 오늘 개미들이 다 집어 던졌어요. 뭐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그리고 지금 열한 시 기준으로, 열한 시 한 칠 분, 팔 분 기준으로 봤더니 뭐 해외는 좀 그 유럽도 다 플러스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이상을 보여주고 있네요. 뭐 일단은 그렇게 되긴 하는데, 뭐, 뭐 제가 늘 아까 그 장중에도 한번 영상 하나 남겼던 것처럼 일단 어디만, 어디까지는 가겠다. 한 팔백사십에서 한 오십까지는 가겠지만 그거를 뚫기라는 게 뭐 쉽지만 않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이렇게 뚫어주면 뭐 갑자기 막 팔백칠십, 팔십까지 솟아주면 이제 그때는 이제 현금화를 좀 하고, 현금화를 하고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뭐 추-, 추격 매수를 하면 되는 거고, 떨어지면 어디까지 한번 기다려 본다. 여기에서 요 사이까지 한번, 요 빨간색과 하늘선 사이를 또 기다려 보는 거죠. 그리고 오늘 지금 오, 오 개월선이 팔백이십오예요. 그러니까 내일 이제 팔, 오 개월선을 뚫겠죠.
오 개월선을 뚫을 텐데, 한번 내일은 이제 팔백이십오 돌파 여부를 좀 보고, 또 미 대선이 어떻게 될지 뭐 바이든이 된다라고는 하는데 뭐 어떻게 될지도 모르잖아요. 그래서 일단 그렇게 시장은 팔백이십오에서 한 팔백삼십을 그 밴드를 뚫으냐 안 뚫으냐를 좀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종목들이 조금씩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는데, 아까 소프트캠프는 한번 봤죠. 그렇게 일단 다 매도했으니까. 그 다음에는 <clears throat> 좀 큰 그림만 좀 다시 살펴보면, 살펴보면 여기 필옵틱스는 최대 거래 종가가, 종가가 천, 아, 만 사천오백오십 원이니까 한 천이삼백 원 올라가야 돼요. 올라가야 되고, 아직 지금 주봉상은 좀 꺾이는 면이 있긴 있지만, 그래도 내일 시장만 좋으면 얘는 또 갑자기 여기 뭐 만 오륙천 원까지 한번 솟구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월봉입니다. 많이 떨어지면 뭐 십 개월선 한 만 이천 원까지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하고, 일단 저는 이제 상방을 바라보며 어디를 뚫기를 바랄 뿐이다. 만 사천오백오십 원을 좀 뚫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요 추세 상단까지 다시 한번 한 만 팔, 구천 원 정도 될 거예요. 거기까지 한번 바라보려고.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결국은 요 신고가를 내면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 다음에 테이팩스라는 종목도 요때 최대거래 종가가 삼만 이천구백오십 원. 그러니까 얘는 지금으로부터 한 십 퍼센트 정도의 파동이 나오면 그때부터가 이제 파동의 시작이다라는 생각이 들고, 일단 일봉상으로 보면 되게 저는 오래 물려 있었어요. 아직은, 아직은 내일 갭상승을 꼭 해줘야 돼요. 이렇게 갭상승을 해줘서 한 삼만 이천오백 원 정도 갭상승을 해서 바로 여기처럼 구월 십일일처럼 바로 그냥 한 상한가까지 좀 밀어붙여야 되는 그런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. 좀 많이 물려있기 때문에 지금 테이팩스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니까 내일 갑자기 뭐 운 좋게 좀 상승을 해주면 또 한 오 퍼센트 정도만 수익이 나와도 저는 욕심 부리지 않고 또 나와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종목마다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이렇게 또 수익을 내고 또 때를 기다리고 그렇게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
그 다음에 마이크로컨텍솔과 마이크로컨텍솔은 지금 이때 최대거래의 종가는 이미 돌파했고 고가 사천육백 원도 돌파했기 때문에 얘는 위에 매물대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어디까지 한번 바라본다. 저는 물려있지만 한 칠천오백 원 정도가 오면, 근데 그 수익권 일어나 한 칠천오백 원이 오면은 그래도 한 천 원 수익이 나니까 잘 매도를 하고 나오려고 합니다. 아, 그 다음에 월봉상 여기 장기 엠에이씨디가 돌아섰으니까 저는 못해도 한 팔, 구천 원은 갈 것 같지만 뭐 그 전에 수익 나면 잘 매도하고 나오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국동이라는 종목도 뭐 수급은 연기금은 아직 안 나가 있고, 그 무엇보다 얘도 최대거래의 고가 이천칠백 원 위에 있고, 결국은 연봉상 보면 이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그냥 올해 터진 것 같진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, 다시 한번 올해의 고점, 올해의 고점이 오천삼백 원인데 저는 그걸 넘어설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, 단기적으로는, 단기적으로는 다시 한번 여기를 도전하지 않을까. 그게 한 오천삼백, 사백 원 정도가 돼요. 그래서 한번 도전을 또 분할 매수를 계속하면서 슈팅을 노려보겠다. 그 다음에 오텍이라는 종목이 좀 가나 싶더니 또다시 좀 밀리긴 했는데, 월봉상 지금 이제 삼 개월 거래가 쉬고, 아, 이 개월 거래가 쉬고 삼 개월째 지금 막 꿈틀거리고 있어요. 약간 소프트캠프랑 비슷하긴 해요. 여기 보면은 장대를 세워주고 이 개월 휴식 후 상한가. 그러면은 뭐 오텍도 그렇게 되리라는 보장은 없지만 장대 세우고 이, 이 개월 쉬었으니까 다시 한번 어느 날 상한가 나오면 그때 잘 빠져나오겠습니다. 그 다음에 프로텍과 마이크로프랜드가 요즘에 움직임이 좀 좋은데요. 프로텍이랑 마이, 마이크로프랜드가, 아, 프로텍이 마이크로프랜드를 대략 육천 원 정도에 인수를 했잖아요. 인수라기보다는 그 주식을 매수했잖아요. 그래서 얘는 항상 마이크로프랜드는 육천 원 아래에서만 매수하면 늘 수익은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이크로프랜드가 이렇게 지금 수급이 들어와 있고, 얘가 뭐 바이든 관련주다 이렇게 말은 하는데 꼭 그걸로 가는 것 같진 않아요. 실적도 좋아지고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월봉상 육천육백칠십 원을 만약에, 만약에 내일 뚫는다.
최대 거래의 고가 육천육백칠십 원을 내일 만약에 뚫는다. 그럼 내일은 한번 그냥 매도하지 않고 한번 버텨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한 만원까지 한번, 만원 파동까지 한번 먹어보겠다. 그 다음에 프로텍도 마찬가지로 월봉이 살아있고 얘도 어디만 뚫으면 여기 고가 이만 칠천오백 원만 뚫으면 얘는 위에 매물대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이 두 종목이 내일 뭔가 확 위로 올라주면 좀 상승을 좀 즐겨보면서 바로 매도하지 않고 한번 분봉을 보면서 매도를, 어, 분봉을 바라보면서 매도 대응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좀 제이더블유홀딩스 오늘 그, 어, 소프트캠프를 팔고 조금 수-, 그 현금이 생겨서 현금 생긴 건 조금 이렇게 쟁겨두고 제이더블유홀딩스를 조금만 더 매수를 했어요. 한 십삼, 사 퍼센트 마이너스 났었는데 조금 더 매수를 해서 일단 단가는 한 육천사십오 원으로 맞춰놓고 한, 한 육천칠팔백 원 가면 또 잘 매도하고 나오려고 합니다. 또 유투신이랑 요게 있으니까. 그 다음에 CMG제약도 오늘 좀 움직임은 좋았는데 다시 요 나갔던 수급이 조금 들어오고 있고, 얘는 연봉으로 보면 어디만 뚫는다면 올해의 고가, 올해의 고가가 오천이백사십 원만 뚫으면 얘는 아마 훨훨 훨훨 날아갈까요? <laughs> 여기까지는 가보는 거죠. 한 만 천 원, 이천 원까지 한번 가보고, 추세상으로는 한 요 정도 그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만 원 정도 가면 그 근처까지 가면 그냥 매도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좀 이제 공을 들이고 있는 티로보틱스인데, 이 티로보틱스는 십일월 십육일에 이제 주식이 들어오죠. 그죠? 무, 무상증자 주식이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얘는 기준이 칠천 원이에요. 그래서 제 단가가, 제 단가가, 어, 여기 만 삼천구백 원의 절반이 한 만 칠천 원이야, 칠천 원. 그래서 제 단가는 칠천 원이에요. 얘가 일 대일 무상증자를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요거 지금 뭐 평가손익은 칠십사만 원이 되지만 실제적으로 지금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 수익 중인 겁니다. 그래서 십일월 십육일까지 한번 버텨보려고 하고, 어, 이 저는 지난달의 고가 팔천이백팔십 원, 그러니까 한 팔천삼백 원만 뚫게 되면 이제 아마 훨훨 날아갈 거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제 생각대로 될지는 모르겠지만. 그 다음에 현대에너지솔루션도 수급이 좋고 월봉상 최대거래 종가는 뚫었고 삼만 이천 원 뚫었고, 저는 요 고가를 뚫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사만 육천육백오십 원. 그래서 월봉상 한번 지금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의 큰 거래가 월별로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네 번이 있었는데 다섯 번째는 뚫지 않겠어요. 그죠? 양음, 양음, 양음이니까 이제 그래서 확 위로 올라가 주면서 좀 매도 기회를 어디까지 대략 한 오만 원은 찍지 않을까, 그때 매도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가 조금 오늘 상승장 속에서도 좀 마이너스를 보였는데 뭐 수급은 잘 살아있고 월봉이 살아있어요. 그죠? 오 개월선 위에 있고, 저는 적어도 한 사만 원, 한 사만 이천 원까지는 한번 바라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랜텍이라는 종목인데요. 이랜텍은 이 월봉상 이보다 좋은 그냥 보조 지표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, 저는 한 칠천삼백 원 이상을 바라보면서 일단은 좀 버텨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파동상으로 보면은 이제 어디까지 좀 가보겠다. 대략 한 구천삼백, 사백 원까지 가는 파동을 좀 먹어야 되지 않을까. 왜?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, 뭐 만들었다고 해서 늘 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번 파동에서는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. 근데 요 지표를 잘 보면 조광 아이엘아이도 좀 거의 동일한 지표죠. 동일한 지표다. 그래서 얘가 급락할 때도 저는 이렇게 막 급락을 할 때도 매도하지 않고 잘 버텼고, 또 수급이 예, 살아있다. 그리고 연, 연봉상, 연봉상 모든 매물대를 다 뚫었고, 이제 월봉 어디만 뚫는다면 파라볼릭이, 파라볼릭이 어느 정도 어디냐, 대략 팔천팔백 원? 얘는 이제 팔천팔백 원만 뚫는다면 이제 갑자기 위로 확 막 상한가를 얘가 간 적이 있나? 이렇게 막 가잖아요. 막 이십칠, 팔 퍼센트씩 가는 속성을 보이니까 한번 슈팅 줄 때 그때 팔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광명전기인데요. 광명전기도 이천 원 아래에서만 매수하면 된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, 이때 기타 법인의 수급이 어마어마하게 한 이천이백 원 아래에서 들어와 있고, 적어도 백이십 개월선 이천오백 원까지는 일 차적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매수를 했다가 일단은 물려 있는데 이천오백 원에만 매도하더라도 저는 뭐 감사합니다 하고 매도를 잘 할 것 같습니다. 주당 한 삼백 원만 먹어도 또 한 십오만 원 수익 나잖아요. 그죠? 그렇게 차근차근 잘 쌓아나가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오랜만에 좀 가지고 있는 종목을 좀, 아, 언급을 안 한 종목도 있지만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을 좀 잘 일단 봤고, 어쨌든 아무리 종목이다 종목이다 하더라도 그 시장이 무너지면 또 죄다 또 파란색으로 변할 것이고, 내일은 뭔가 이렇게 제가 만든 뭔가 그 여기 에, 조건식에 뜬 종목들 가지고 소량으로라도 한번 매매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. 좀 빠르게 말했는데요. <laughs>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자본가가 됩시다.